안녕하세요. BMW 파크 박종훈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이제 볼 날이 얼마 안 남은 차를 출고하는데요. 바로 오늘 출고할 차는 X4입니다.
Give it to me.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보시는 X4랑 조금 느낌이 다르죠. 그릴도 검은색이고 이 모델은 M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M스포츠 프로기 때문에 그릴도 블랙으로 들어가고, 보시면 라이트가 이제는 나오지 않는 BMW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도 이렇게 레드 컬러로 들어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X4 중에서 가장 스포티한 모습을 띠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가 볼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말씀드린 게 이제 단종 예정입니다. 단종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 한 연말까지만 나오고 이제는 풀 체인지가 아닌 완전한 단종으로 이제 볼 수 없는 차가 될 예정입니다. X3 같은 경우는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바뀐 모습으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 X4 같은 경우는 풀 체인지 모델은 없고 완전히 단종 예정이라 X3를 보러 오셨다가 X4를 보는 경우도 지금 현재 많거든요. X3가 지금 런 아웃이 됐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SUV에서 이제 좀 더 스포티한 쿠페형 스타일의 X4를 최근 들어서 많이 봐주고 계십니다. X4 하면은 가장 예쁘게 보이는 이 뒷모습 보이시나요? 굉장히 매끄럽게 떨어져 있고, 뒤에 보시면은 끝에가 살짝 올라가 있어서 공기역학적으로도 좀 downforce를 해주는 그런 트렁크 디자인이고, 후면을 보시면은 트렁크 여는 버튼이 여기 따로 없습니다. 어디냐면은 바로 이 마크를 이렇게 누르시면 트렁크가 개방됩니다. 좀 뭔가 비밀 장소를 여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트렁크고요. 트렁크 사이즈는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들어있는 게 장우산인데 장우산 기준으로 보시면은 어느 정도 가늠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우산을 세로로 끝까지 넣어도 끝에 딱 맞는 그 정도의 사이즈고요.
그래서 이 차를 보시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게 이 바로 2열 사이즈인데, 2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사이즈인데 이제 가늠이 잘 안 되시죠? 제가 한번 타서 보여드릴게요. 제 키가 177 정도 되는데 이렇게 엉덩이 딱 붙이고 앉았을 때 머리 공간 요 정도 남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쿠페형이기 때문에 머리 공간은 좀 협소한데 사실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못할 정도는 아니라서 저보다 키가 작으신 분들 이제 뒤에 탄다 그러면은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등받이 각도도 요 정도로 이제 눕혀져 있어서 꼿꼿이 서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뒷공간은 그렇게 심하게 불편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1열을 보여드리면은 프로라서 여기 이렇게 카본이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카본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 모델은 기어봉도 아직 살아있고 물리 버튼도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네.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아쉬워하는 물리 버튼이 전부 다 살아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X4를 왜 단종시키냐고 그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예쁜 차인데 단종이 돼서 조금 너무 아쉽고, 이 자리를 아마 X2가 대체한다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단종되기 전에 저에게 연락 주셔서 마지막 차량을 꼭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출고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